안녕하세요, 왕초보님들. 0교시에 이은 1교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육이 고르고 화분 고르고 흙까지 준비했으니 이제 심어봐요. 식물 포트를 옆에서 꾹꾹 눌러서 헐거워지면 핀셋으로 뽑아서 건강 상태를 살피고요. 하엽도 떼어주고요. 기존 흙을 털고 뿌리는 적당한 길이로 자르세요. 병충해가 따라올 수도 있고 영양분이 없고 통풍도 도와주고, 그래서 반드시 가위로 잘라주세요. 화분 구멍에 맞는 깔망을 바닥에 깔고요. 깔망 위에 마사를 넣습니다. 식물을 넣고 다육이 전용 흙으로 채워요. 맨 위에는 마사를 얹고 마무리를 하는데요. 잎장 아래로 공기가 통하게 불순물이 올라오지 않게, 그리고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요 아이는 까라솔인데요. 요 까라솔은 손으로 만지면 잎장을 만진 부위가 시커먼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얼굴을 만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포트에서 뽑아서 살펴보고 긴 뿌리는 잘라내고요. 그리고 깔망 깔고 마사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식물을 앉혀봐요. 화분과 식물의 크기가 잘 어울리는지 한번 앉혀보고요. 이제 괜찮으면 이제 다육이 전용 흙을 넣어서 채워주고요. 골고루 흙이 찰 수 있도록 핀셋으로 콕콕 쑤셔줘요. 흔들어도 주고 탕탕 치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다육이가 움직임이 없어서 고정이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흙으로 다 채웠고요. 맨 위에 마사로 마무리를 합니다. 완성되었네요. 심고 난 후 기울어진 부분은 돌이나 지지대로 받쳐주어서 움직임이 없도록 해주세요. 물은 일주일 후에 줍니다. 얘네들이 심는 과정에서 얘네들도 스트레스와 상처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복 시간을 일주일 정도 주는 거예요. 물을 주는 방법에 저면 관수법이 있거든요. 화분의 70 내지 80%를 물이 잠기도록 하는 방법이에요. 저는 하루 정도 이렇게 담가주는 방법을 하는데요. 물이 잠기는 부분이 적을수록 오래 담가주기도 하고요. 자구, 새끼들을 많이 달고 있을 때 또 자주 더 긴 시간 담가주기도 합니다.
또 샤워식으로 주는 방법이 있지요. 생장점과 잎장 사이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선풍기나 에어건으로 날려주셔야 돼요. 물 주는 방법으로 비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비 예보가 있을 시에는 물을 주지 말고 비를 맞추도록 하세요. 식물 주변으로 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정야나 온슬로우 같은 아이들이 그렇고요. 리톱스 종류들이 특히 주변으로 주어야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이요. 봄에 물을 줄 때는 1, 2주에 한 번 정도 맑은 날에 주세요. 물론 환경과 식물에 따라 다름이 있습니다. 잎장이 시든 듯 하고 부들부들하고 쪼글쪼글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물이 고플 때니까 주시면 되고요. 사정상 물을 굶겼다 줄 때는 흠뻑 먹이세요. 물 먹고 2, 3일 지나서 싱싱해지고 통통해지고 예뻐지는 아이들은 아주 건강함의 표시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기인 하형 다육이는 물을 아주 좋아할 때가 되었지요. 반면 휴면기에 들어가는 동형 다육이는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다육이는 우리나라 여름을 아주 싫어하죠. 그럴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는 것으로 하시고요. 7, 8월 장마철에는 거의 굶기도록 하세요. 고온 다습한 날씨는 정말 다육이한테 치명적이거든요. 통풍 장치가 필요하기도 해요. 선풍기나 에어건, 그리고 비마기, 그늘막 설치가 필요합니다. 가을엔 성장을 멈추는 시기이니까 물을 점점 줄여나가야 해요. 100%에서 70%, 30% 순으로 줄이고요. 최소한의 물만 주면서 일수를 늘려나가야 됩니다. 일기예보를 참고하시고 영하 기온에 철저히 대비해야 하는 계절이죠. 물주기에 신중해야 하는 겨울입니다. 화분 속 혹과 함께 얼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영하의 기온이 계속될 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의 물만 주시고 겨우내 물을 안 먹는 아이들도 있어요. 가능한 한 영상일 때 햇살 좋은 낮에 물을 주도록 하세요. 다육이의 좋은 환경은 10번이고 100번이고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고 배수가 잘 되고 온도차가 있는 곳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죽는다고 포기하지 말자입니다. 전문가도 많이 죽입니다. 이상기후나 병충해 또는 관리 소홀로 또 새 식물의 특성 파악 부족으로 많이 죽이거든요. 어쩔 수 없이 죽였다면 지니고 있는 동안에 1,000원, 10,000원의 행복을 생각하기로 해요.
다육이도 오래도록 자세히 볼수록 예쁩니다. 매일 아침 눈맞춤과 이름 불러주고 사랑한다 말해주시고 하면 사랑받은 만큼 보답하는 것이 다육이들이랍니다. 오늘 1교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엔 병충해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반려식물 다육이와 함께 행복하고 여유로운 삶 만들어 가요. 또 만나요.